치열한 선거를 거쳐 지방의회 입성에 성공한 우리 청년 정치인. 꿈에 부푼 모습으로 첫 출근을 했네요. 이제 의정 활동을 시작해볼까요?
어이, 김 의원이 청년이니까 육아 관련 조례는 알아서 할 수 있지?
우리 지역에 문화시설 좀 부족한데 젊은 사람이 좀 고민 좀 해봐.
나 혼자 이걸 다?
같이 머리를 맞댈 사람도 없는데 일거리만 쌓여가네요. 이러다가 일할 의욕이 꺾이진 않았을까요? 청년 세대 목소리를 대변하고 새로운 시대에 맞는 의제를 발굴하는 등 중요한 역할을 해야 하지만 너무나 과소대표된 청년 정치인, 청년 의원들은 당선 이후에도 나 홀로 청년 정치라는 벽을 넘어야 합니다. 중년 정치인 옆에 쭈그려 앉아 얘기를 귀담아 듣고 있는 한 남자. 보좌관처럼도 보이는데요. 아니, 지방의회엔 보좌관이 없죠? 같은 동료 의원, 청주시의회 유광욱 의원입니다. 지난 2018년 30살 나이에 충북 지역에서 최연소 지방의원으로 정치를 시작했답니다. 올해 청주시의회 평균 나이는 58살. 청주시의회는 의원이 39명이나 있지만 유 의원은 유일한 20, 30대 청년입니다. 바로 윗나이 의원과도 13살이나 차이가 나죠.
지역 주민들께서도 만 26세라고 나와 있으니까는 그 나이대에 도전하는 사람도 없었고, 소위 말해서 야, 애기 지나간다 애기 뭐 이런 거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어떻게 하면은 조금 더 진중한 이미지 아니면 믿음이 가는 이미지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안 했던 거는 아닙니다.
청년이 가진 다양한 문제를 청년 의원 혼자서 풀어낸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혼자 있을 때는 그것을 다 담아낼 수 있을 만큼 의정활동을 펼치긴 좀 부족하지 않나 싶어요. 청년이라는 뭐 계층이지만 되게 디테일한 주제들은 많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겪고 있는 뭐 주거, 일자리, 뭐 문화, 육아 많은 부분에 있어서 의원님들이 더 많으셨다면은 어떤 분은 주거에 대해서 조금 더 스페셜리스트가 됐을 수도 있고, 어떤 분은 육아에 대해서 전념했을 수도 있고, 제가 담아내기에는 좀 많은 담론이었죠.
정치인으로서가 아니라 그저 청년으로 규정된다는 장애물도 넘어야 합니다.
당선인이 제가 있는 거지 도전자가 저만 있었던 건 아니거든요. 많은 청년분들이 도전을 하셨어요. 그런데 결과가 뜻하지 않게 나오다 보니까 입성을 한 게 저밖에 없었는데, 무엇인가 제가 한 말씀을 드리거나 뭔가 제가 무슨 대화를 하거나 이랬을 때 마치 그게 청년 전체의 의견인 것처럼, 청년이 모두 갖고 있는 담론인 것처럼 좀 비화되는 게 없지 않았어가지고요.
이 때문에 청년 정치인은 동등한 동료 정치인으로 인정받기보다 기성 정치권의 이미지 세탁이나 홍보에 이용될 뿐이라는 자조까지 나옵니다.
청년은 정치권에서 한 단어로 규정을 하면 뭐냐 이랬을 때 많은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물티슈라고.
필요할 때 한 장 쓰고 버린다. 이런 얘기들은 있어요.
나홀로 청년 정치인은 이곳 경상북도 상주시에도 있습니다. 지난 지방선거에서 27살에 당선된 민지현 의원, 상주시 청년기본 조례안을 대표 발의해 청년들의 커뮤니티 공간인 청년지원센터 들락날락 개소를 이끌고 상주시의 청년 전담부서인 일자리 청년정책팀도 신설했습니다. 의회에서는 전체 17명 의원 가운데 민지현 의원 혼자 청년 정책을 전담하고 있습니다.
청년 정책들을 시행을 하기 위해서는 국비, 도비, 시비가 같이 이제 매칭이 돼서 그 예산이 짜지고 거기에 대해서 통과를 하고 해야지만 이제 집행부에서 일을 해 나갈 수 있거든요. 그런 거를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저밖에 없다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조금 더 청년 정책에 내가 관심을 더 가져야지만 이러한 예산들도 기존에 내려온 예산들도 잘 이끌어 나갈 수 있고 앞으로 상주시에서 올라오는 청년 예산들도 잘 좀 지켜 나갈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들을 많이 한 것 같아요.
하지만 동료 의원 16명을 혼자서 설득하는 게 쉽지 않고 반대에 부딪히면 자기 생각이 맞는지 고민이 들 때도 많습니다.
사실 저희가 의회가 그 혼자만의 의견을 내는 그런 장이 아니라 그 다수결의 원칙에 따라서 이루어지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의회의 분위기를 많이 이제 바꾸고 청년들의 그런 이제 시선이 많이 의회 그리고 집행부에 반영이 되려면 청년 정치인들이 더 많이 한 두세 명 그리고 한 4명 정도 있으면 정말 많이 분위기가 바뀔 것 같아요.
청년, 특히 젊은 여성을 위한 정책은 민의원 혼자서라도 고민하지 않으면 챙기기 어렵습니다.
그 아기를 키우는 제 친구들도 많이 있어요. 근데 그 친구들은 이제 어느 정도 아기를 키우고 이제 일을 시작하고 싶어 하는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는 그 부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만들었던 게 상주시 경력단절 여성에 대한 뭐 경제활동 촉진 조례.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그 주변에 청년, 제가 청년이면서 주변에서 이제 그 일어나지 않는 일을 뭐 잘 캐치하지 못한다면 만들어지기 힘든 조례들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해봐요.
그럼 나 홀로 청년 정치가 아닌 다 함께하는 청년 정치는 어떤 모습일까요? 부산시 연제구 의회에서는 지난 6.13 지방선거에서 청년 의원 3명이 나왔습니다. 당선 당시 37살이었던 김형철, 36살 최민준, 25살 이의찬 의원입니다. 연제구의회 의원 정수가 11명이니 무려 27%가 청년 의원이네요. 새 청년 의원은 힘을 합쳐 청년 기본 조례안과 청년 창업 지원 조례안을 통과시켰습니다.
8대 들어오고 제가 같이 청년 관련된 정책이나 예산이 있는지 구정 살펴보니까 거의 전무하더라고요. 담당 부서는 아예 없고 예산이나 정책도 거의 없고 조례도 거의 없었는데 그런 부분을 저희가 어느 정도 기틀을 마련했다고 볼 수 있고.
역시 동료 청년 의원의 도움이 컸습니다.
저희 세 명이 당도 다르고 생각도 다르고 좀 다른 부분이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서로에 대한 고정관념이 없어요. 예전에 우리 정치하시던 선배님들은 서로에 대한 단점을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단점만 보이거든요.
동료 의원이 있으니 나이에 대한 편견을 넘어서기도 한결 수월합니다.
우리 집행부와 관계에 있어가지고 좀 애로사항이 많았어요. 처음에 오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초짜배기. 근데 나이까지 어리니까 더 이제 힘이 안 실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우리 청년 정치인들이 똘똘 뭉쳐가지고 함께 목소리를 내고 또 선배 이제 뭐 나이 많은 우리 의원들하고 소통하면서 하나하나 문제를 풀어나가는 부분에서 좀 해결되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1977년 미국 하버드대학교 캔터 교수 연구를 보면 사회적 소수자가 그들이 속한 집단에 적응하고 인정받기 위해서는 집단 안에서 적어도 15%를 차지해야 합니다. 소수자가 이 임계 수치에 도달하기 전까지는 이들의 이익과 요구는 무시된다는 겁니다. 청년 의원이 많아지면 청년 정치인들에게만 좋은 일일까요? 아니죠. 의회 전체와 지역사회 차원에서도 득이 됩니다. 의정활동을 성실히 수행했다는 지표 중 하나인 의원조례 발의 건수. 지방의회 평균 연령이 낮을수록 조례 발의가 활발하다는 연구는 2000년대 초반부터 수행돼 이미 여러 건이 쌓여 있습니다. 최근 이뤄진 한 연구 결과를 볼까요? 제6회 지방선거가 치러진 2014년 전국 기초의회 평균 연령은 53.1세였는데 평균보다 젊은 대전과 광주, 울산 지역은 조사 기간인 3년 동안 1인당 조례 발의 건수가 4건을 넘어 5건에 가까운 곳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비교적 나이든 경남과 경북 지역에서는 조례 발의가 1.5건까지 떨어졌습니다.
다선일수록 사실 그 조례안보다는 이제 지역구 관리를 더 하는 게 더 이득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초선인 경우에는 이제 지역구 이제 유권자들이랑 좀 그런 관계성이 굉장히 다선 의원보다 많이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본인을 표출할 수 있는 방법은 결국에는 나 이만큼 일 열심히 했어요가 결국에는 조례 발의 건수로 이어지게 되는 거라 초선일수록 더 많이 발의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입법 활동뿐만 아니라 진정서 처리 건수로 파악한 주민 의견 수렴 성실도와 행정기관의 서류 제출을 요구한 횟수로 집계한 행정사무감사 참여도 등에서도 연령이 낮을수록 의정활동이 활발해지는 경향이 뚜렷했습니다.
동일한 청년 의원들이 그 외에 많으면 많을수록 정말 활동을 하기가 좋은 그런 배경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현재 상황에서는 사실 그 기초의회든 광역의회든 그 의회 하나에 청년이 한 명 있을까 말까 한 그런 상황에서 그 의원이 사실 마음껏 그 의정활동을 펼치기에는 굉장히 구조적으로는 좋지 못한 환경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청년 정치인들에게 동료가 없는 건 청년이 정치에 관심이 적거나 정치에 잘 도전하지 않아서일까요? 2030 지역정치리포트 3화에서는 정치에 도전하는 청년이 지방의회에 입문하지 못하는 이유, 특히 청년에게 어려운 정당 내 공천 과정을 집중적으로 들여다보겠습니다.